돈오입도요문론 제십사 장 오종법신 다섯 가지 법신. 원문 방광경에서 이르기를 다섯 가지 법신은 첫째는 실상법신이요, 둘째는 공덕법신이요, 셋째는 법성법신이요, 넷째는 응화법신이요, 다섯째는 허공법신이다라고 하였는데, 자기의 몸에는 어떤 것이 이것입니까? 마음이 무너지지 아니함을 아는 것이 실상법신이며, 마음이 만상을 포함함을 아는 것이 공덕법신이며, 마음이 무심임을 아는 것이 법성법신이며, 근기에 따라 응하여 설법함이 응화법신이며, 마음이 형상이 없, 형상이 없어 얻을 수 없음을 아는 것이 허공법신이니, 만약 이 뜻을 확실히 아는 이는 곧 증득할 것이 없음을 아느니라. 얻음도 없고 증득함도 없음이 곧 불법을 증득한 것이요. 만약 법신을 증득함이 있고 얻음이 있음을 증득으로 삼는 이는 곧 삿된견의 증상만연이며 외도라고 하느니라. 왜 그러냐 하면 유마경에 이르기를 사리불이 천녀에게 묻되 그대는 얻은 바가 무엇이며 증한 바가 무엇이기에 말재주가 이와 같으냐 하고 물으니, 천녀가 대답하기를 나는 얻음도 없고 증함도 없이 이와 같음을 얻었소. 만약 얻음이 있고 증함이 있으면 불법 가운데에 증상만인이 되는 것이요 라고 하였느니라. 성철 스님 해설. 중생들이 볼 때는 다섯 가지 법신이 모두 다르므로 우리는 어느 법신에 해당하느냐는 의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의심을 풀어주기 위해 이렇게 물은 것입니다. 마음이 무너지지 아니함이란 절대적인 불변을 말함이니 곧 금강불개심입니다. 금강같이 단단하여 삼천 대천 세계가 천번 무너지고 만번 무너져도 동요가 없고 손실이 없어서 무너지지 않고 상주하는 진여본성을 깨쳐버리면 영원토록 증감이 없는 금강불개신을 증하게 됩니다. 이것이 금강불개심입니다. 이 금강불개심을 확실히 아는 것을 실상법신이라고 합니다. 금강불개심을 실상법신이라고 하니 아주 돌덩이, 쇳덩이 같이 단단해서 부서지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아서 아무 활동도 없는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할지 모르겠으나 금강불개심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금강불개심은 상주불멸해서 천부처 만부처가 이것을 깰래야 깰 수가 없고 빛을 더할래야 더할 수 없지만 그 가운데 삼라만상이 건립되어 있어서 항사묘용이 구족해 있습니다. 만상이란 항사묘용의 공덕을 말하는 것이니 실상법신의 일체 만법이 구족, 원만구족함을 표현하여 공덕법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생멸심, 분별심이 있어도 금강불개심인 실상법신을 알 수 있고 일체만상이 원만구족한 진공묘의 공덕심을 알 수 있느냐 하면 그렇지는 못합니다. 참으로 모든 차별망상을 다 쉬어버려야만 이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이 구경, 무경, 무심함을 성취하면 이것을 법성, 법신이라고 합니다. 무심이라고 하니까 고정되어 있어서 변화하는 활동이 없느냐 하면 그런 것이 아니라 일체 만상이 구족, 원망 구족함으로 근기에 따라서 혹은 이렇게도 놔두고 저렇게도 놔두며 혹은 이렇게도 설하고 저렇게도 설하여 천차만별 천백억 화신으로 놔두어서 중생을 위해서 미래겁이 다하도록 설법을 하니 이것을 응화법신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여러가지 법신을 설명해 왔는데 그렇다면 무슨 모양이 있을 것인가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만약 모양이 있는 것 같으면 실상법신도 될 수 없고 공덕법신도 될 수 없고 법성법신도 될 수 없고 응화법신도 될 수 없는 것이니 법신은 일체 명상이 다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일체 명상이 모두 떨어진 동시에 일체 명상이 원막구족해 있으니 이것을 허공법신이라고 합니다. 일체만법이 원망구족함을 공덕법신이라고 했는데 허공법신이라고 하여 텅 비어 아무것도 없는 줄 알면 큰일 납니다. 형상이 없다고 하는 것은 일체가 모두 원망구족함과 다르지 않다는 말입니다. 만상이 거기에 모두 건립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한 형상도 볼래야 볼 수가 없는 것이니 거울 가운데 모든 것이 다 비치고 있지만 거기에 한 형상도 볼래야 볼 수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일체 만상이 구족하면서 일체의 상을 볼 수 없는 것이 허공법신이라 합니다. 허공이라고 해서 단공인 허무의 공이 아니라 만법이 갖추어진 실상의 허공이니 실상공입니다. 만약 이 뜻을 분명히 알면 증할 것이 없음을 안다, 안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증한다고 하니 손을 잡거나 돌덩이를 쥐듯이 잡을 수 있는 것인 줄 알면 참된 증이 아닙니다. 지금 말하는 증득이란 증할 것도 없는 증득입니다. 아무리 증할래야 증할 수 없고 깨칠래야 깨칠 수 없고 볼래야 볼 수 없는데 여기서 분명히 증하고 분명히 깨치고 분명히 보는 것입니다. 또한 증할 것이 없다고 하니까 아무것도 없이 텅 비어서 증할래야 증할 수 없는 것뿐이 아니냐고 할지는 모르겠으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구경각을 성취해서 깨치면 진여법신을 증합니다. 증하기는 분명히 증했지만 거기에는 모든 명상이 다 끊어졌기 때문에 증한 자취를 볼래야 볼 수 없고 증한 것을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한 것이 없다고 하는 것이지 단멸적인 뜻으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이르러서는 부처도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고 조사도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으며 무엇 하나도 구할래야 구할 수 없고 볼래야 볼 수 없는 것이니 이것을 얻음이 없다, 무득이라 하고 증함이 없다, 무증이라고 하는 것이며 이것을 불법을 증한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증함이 있고 얻음이 있음을 증이라고 하는 이는 곧 삿된 견해이며 증상만인이며 외도라고 한다고 하면 생멸에 떨어진 중생이기 때문입니다. 증상만인이란 공연히 알지도 못하면서 알았다고 하는 병을 가진 사람을 말합니다. 유마경에 인용한 말과 같이 만약 누구든지 얻은 것이 있고 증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불법 가운데에서는 외도이며 증상만인이어서 불법을 바르게 알아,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천녀와 같이 걸림이 없는 변설을 얻으려면 얻음도 없고 증함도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아무것도 없는 허공에는 주먹을 마음대로 휘두를 수 있지만 모든 물건을 가득 채워져 거리낌이 있을 때에는 주먹을 마음대로 휘두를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이니 우리가 한 물건이라도 얻을 수 있고 증할 수 있고 집착할, 집착이 있을 것 같으면 걸림이 없는 변설이 되지 않습니다. 대주 스님은 지금 강의하고 있는 돈오 요문 이외에도 많은 법문이 있는데 누가 무엇을 묻든지 간에 조금도 꺼리낌 없이 관운장이 청룡도를 쓰듯이 모든 법문에 응대해서 누구든지 대주 스님을 한번 대하면 스님은 참으로 희유한 걸림없는 변설을 얻으셨습니다 하고 탄복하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걸림없는 변설을 얻으려면 머무름이 없는 마음, 무주심, 곧 진정한 무심을 성취해야 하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 얻음이 있거나 증함이 있으면 걸림없는 변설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진실로 걸림없는 변설을 성취하지 못하고서는 자기가 법을 성취했다고 하는 사람은 증상만이 가득한 외도이지 불법을 얻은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걸림없는 변설 이렇게 표현하신 말을 읽다 보니까는 예, 성철 스님이 백일 법문을 하실 때 예, 그때가 생각나는데 예, 성철 스님이 말씀하실 때 보니까 이걸 뭐 생각해서 하는 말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생각해서 하는 말씀이 아니라 그냥 무심자리에서 나오는 대로 말하는 것 같은데 그게 진짜 걸림이 없는 변설, 예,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어떻게 말을 하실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들어, 들었습니다.
예, 그러한 속도로 예, 법문을 예, 내뱉을 수 있는 경지라면 이것은 뭐 생각해서 나오는 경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보통 인간의 사고작용으로 인해서 예, 나오는 그런 설법이 아니기 때문에 이 무심한 경지가 예, 성철 스님만 봐도 확실히 있다는 예, 생각이 듭니다. 예, 이걸 예, 일반적인 사고로서 이런 설법이 예, 나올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예, 뭔가 무심한 경지, 예, 걸림없는 응무소주하는 그런 자리에서 나오는 설법이 아닌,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백일 법문 뭐 이런 영상이 유튜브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은 얼마나 예, 병, 설법을 하시는 그런 속도라든가 예, 그런 거를 한번 느껴보시면은 이런 경지가 있기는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예, 들으셔서.